안녕하세요. 노동하는 유튜버 Lubom입니다. 오늘은 노동 안 할 겁니다. 왜냐고요? 바야흐로 8월의 시작을 저의 어마무시한 노동을 시작으로 점차 섬이 꾸며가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섬 꾸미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섬 꾸미기를 하지 않고 주민들이랑 웃고 떠들고 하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섬 꾸미기를 하지 않으면 특별한 행사가 없으면 모동숲을 잘 접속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도대체 섬을 다 꾸미신 분들 중에 모동숲을 들어오면 뭘 하시나요? 저는 정말 할 게 없습니다. 처음 모동숲을 시작하면 뭐부터 하지? 라는 생각에 정말 바쁘게 모동숲을 접속해서 노동을 하는데요. 하지만 저같이 몇 년은 모동숲의 시간과 저의 노동을 투자하고 섬 공사가 모두 마쳤을 때는 정말 할 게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평소에 뭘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벌써 9월이 돼버렸습니다. 섬꾸 때문에 8월에 쭉 머물렀다가 9월로 타임슬립하니까 정말 가을이 왔구나 싶네요. 항상 접속하면 이렇게 길 한복판에 돌이 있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희 섬은 현재 채석장을 따로 만들지 않아서 하루하루 접속하면 이렇게 랜덤으로 돌이 생성되는데 돌을 깨는 것도 정말 일이랍니다. 그래도 거슬리니까 토마토를 먹고 깨주겠습니다. 혹시 섬에 돌이나 잔디가 생성되는 게 싫으신 분들은 투명 마디로 바닥에 깔아보세요. 그러면 잔디, 돌꽃 등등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생성되는 게 억제돼서 생성이 안 됩니다. 주민들이랑 인사도 한 번씩 해주고 전체적으로 섬을 돌면서 바닥에 심어져 있는 화석을 캐겠습니다. 잃어버린 물건은 바로 주인을 찾아주고 지금 뭘 해야 할지 고민이라 엄청 방황 중입니다.
사실 제가 9월을 좋아하는데 모동숲에서는 싫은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바닥의 풀떼기 색인데요. 이 색이 참 애매합니다. 뭔가 연두색인데 이 애매하고 이상한 색은 싫어하는데요. 풀색이 가장 예쁜 계절이 여름인 것 같아요. 아니면 11월 달에 가을 정도? 겨울은 정말 안 좋은 게 꽤 오랫동안 눈이 오다 보니까 12월부터 시작해서 2월까지는 눈이 내리는데 이게 그렇게 질릴 수가 없더라고요. 저만 그런진 모르겠지만 이왕 오랜만에 일상 힐링 중이니까 주민들에게 선물을 주겠습니다. 선물은 바로 토마토. 주민들에게 액자작 할 때 과일 말고도 제가 심어놓았던 채소들을 주면 그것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주민들 액자작 하면 채소 3개 정도 묶어서 포장지에 주는 것 같아요. 아우, 잭슨이가 사진을 줬네요. 오, 대박. 잭슨이 사진 지금 3개나 가지고 있는데 저랑 친한 주민들은 이렇게 사진을 자유롭게 주는데 저희 섬 미체리와 미애는 저에게 액자를 줄 생각이 없는 것 같네요. 이제 다음 주민에게 가보겠습니다. 여긴 미애의 집이고 미애는 요리를 하고 있네요. 야채 피클? 야채 피클? 재료가 상당히 필요하네요. 그럼 바로 선물도 전달하고 포장지를 다 써서 포장지를 사러 상점에 왔습니다. 다른 주민들은 저에게 사진을 줄 생각이 없나 봐요. 그 외의 주민들이 안 보여서 집에 찾아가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다들 어디 사는지 기억이 잘 안 나. <laughs> 그럼 지도를 보고 찾아가야겠습니다. 여긴 앨런이네 집 들어가 볼게요.
다들 타일을 주네요. 아, 오늘 캠핑장에 주민이 온다 해서 누가 왔는지 확인만 해볼게요. 햄스티는 귀여워서 데려오고 싶은데요. 하지만 저희 섬은 이미 귀여운 주민들이 가득해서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히피홈에 가서 별장을 꾸밀까? 아니면 섬 꾸미기를 할까? 아니면 뭘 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사실 이것도 3분의 2 정도 다 했다 싶을 정도로 섬 공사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진행이 돼서 저 또한 놀랐네요. 제가 시골 섬을 정말 빨리 꾸미고 싶었던 건지 한 달 만에 섬구가 종료가 될 판이에요. 그래서 겸사겸사 여울이에게 가서 저희 섬 평판에 대해 물어봤어요. 아니나 다를까 섬 평판이 5점이 되었네요.
섬 평판 5점은 어떻게 되나요?
사실 섬 평판이 3점이 되면 섬 공사가 가능해지는데 그 이후부터는 너무 평판에 대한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섬을 점차 꾸미고 채워나가다 보면 금방 5점이 되거든요. 하지만 나무 개수, 물건들을 던져놓아서 어지러진 상태가 아닌 이상 금방 평점 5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의 별거 아닌 일상이었습니다. 네, 정말 할 게 없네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모동숲에서 주로 뭘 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따라할 거예요. 이번에도 새로운 꾸미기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열심히 또 편집하고 있으니까 기다려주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가기 전에 구독 한 번만 아시죠? 안녕!